듣고 싶은 말 있으면 제가 저기 음성 메시지로 보내줄게요. 누나 잘 자요.
잘 자.
누나 내 꿈 꿔.
구세요.
누나 미워.
안 고.
누나 사랑해.
이후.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어.
엥.
누나. 아이, 야, 공부 좀 해. 에? 저는 이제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프린스 형, 형도 인사해주세요.
꽃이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잘 자요. Good night. 근데 이거 음성 메시지 이렇게 하니까 약간 라이브 하는 느낌도 드네요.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요. 그렇죠? 네, 그렇답니다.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니요. 지금 계속 음성 메시지 켜놓고 있어요. 안녕. 저는 이제 가볼게요. 잘 자요. Good night.